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만옥가든 우리 고객님.
만옥가든입니다. 네.
네.
이건 스트라이프 롱 조끼 원피스가 되겠습니다. 네.
네.
완전 오픈으로 된, 네.
네. 여기 바탕이요.
네.
약간 저기 베이지 바탕에 이렇게 줄무늬가 검정이에요.
베이지 바탕에다. 네. 네. 네네.
검정 줄무늬.
네네.
근데 요게 배합이 상당히 괜찮게 멋스럽게 됐어요.
네네.
여기 자체가.
네네. 네.
그리고 여기 이제 양쪽에 이 끈이 그냥 이렇게 놔도 되지만 뭐 우리 고객님들이 묶고 싶은 대로 뭐 이렇게 앞으로 묶으셔도 이렇게 앞으로 묶으셔도 괜찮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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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리본을 묶으시고, 그러지 않으면 또 앞이 좀 그거 하다 그러면 또 뒤로 묶으셔도 괜찮아요.
네. 네.
이렇게 뒤로 리본을 묶으셔도 네네 이런 식으로 그냥 이런 식으로 그냥 이렇게 묶으셔도 괜찮아요.
그냥 느슨하게 그냥 뭐 늘어뜨리게 이렇게. 네네. 그렇게 하면 되겠네요. 네. 네네. 네.
이런 식으로 그러면 살짝 조금 들어간 듯 안 들어가 하면서도 이렇게 조금 체형이 조금 날씬해 보이죠.
네네. 네. 네.
요게 라인이 조금 들어간다고 해야 되나요?
네네.
그리고 이 안전 오픈인데 단추가 10개예요.
아, 네네.
10개인데 저는 이제 저기 뭐야 6개 뺏기 4개는 그냥 이렇게 풀렸어요.
네네. 네네.
속치마가 살짝 걸을 적에 조금 보이라고 제가 이런 식으로 조금 이렇게 보통 옷 입을 적에 이렇게 두 개를 입었다 그러면 속 옷이 조금 보일 듯 하면서 더 이뻐요, 자체가.
네. 네. 네네. 네네. 네. 네네.
그리고 살짝 밑단에도 보여도 이쁘고요.
네. 네네.
상당히 이게 아물, 그 대신 이 아무리 크면서도 이렇게 큰 옷은 아니에요.
네네.
이게 이제 5부터 약간 7, 7 조금 좀 날씬한 7, 7까지 그렇게 입을 수가 있는 옷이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네네. 네네. 네.
요게 그 대신 얘네들은 요 줄지는 유행이 안 타요.
네. 네. 그렇습니다.
아무때고 생각나는 대로 그 옷이 있다 할 적에 입으시면 딱 괜찮아요. 우리가 요게 자체가.
네. 네.
그리고 이게 뭐라고 해야 되나, 이게 사실 이건 아무렇게나 입어도 괜찮아요.
네. 아주 실용적이고, 네.
진짜. 어디 외출할 적에 그냥 진짜 편하게 입을 수가 있어요.
네네. 네네.
여기 자체가 너무
네. 세탁기에 뭐 그냥 막 세탁을 하실 수 있는, 네.
네, 이렇게 뒷 옆 모양 보여줄까요?
네네.
이것도 다 옷을 어떻게 한 줄 알아요?
네.
여기 다 절개를 해서 이렇게 맞주름을 잡았어요.
네.
이게 또 이렇게 여기 절개를 해서 여기까지 이제 절개하면서 이렇게 맞주름.
네네네. 네. 네네.
이게 똑같이 앞뒤로 똑같이 만드는 거예요. 여기 자체가.
네네. 네.
이게 이제 줄질에서 바탕이 안 보여서 그렇죠?
네. 네.
여기 똑같이 그 상태로 해서 근데 여기 가슴선 밑에 허리선까지는 좀 날씬하게 보이죠?
네네.
날씬하게. 그리고 상당히 편하면서 이런 식으로.
네. 네.
진짜.
스트라이프 롱 조끼 원피스, 네.
네네.
45,000원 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뭐 100% 면인데요.
네.
근데 아주 관리가 편하고, 뭐 손질이 어렵지 않은 그런 상품이고, 세탁은 그냥 뭐 자유자재로 할 수 있는, 세탁기 넣어서 세탁을 하실 수 있는 그런 상품 되겠습니다.
그렇죠.
네. 이건 이렇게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
네.